천안시와 한국중소기업경영자협회가 중소기업의 육성을 위한 협력을 체결했습니다. 구본영 시장이 시정연설을 통해 내년도 시정 운영 방향을 구체적으로 제시했습니다. 천안시가 대한민국 인터넷 소통대상에서 소통 CEO 부문 대상과 기초자치단체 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천안시가 보건복지부의 읍면동 인적안전망 운영 공모에서 최우수 지자체로 선정됐습니다. 천안시청 공무원 노조가 사랑 나눔 바자회를 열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안뉴스입니다. 천안시가 피파 U20 월드컵 8강전을 유치시켰습니다. 2017년 5월부터 6월까지 경기가 진행되는데요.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체계적으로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천안뉴스 시작합니다. 천안시와 한국중소기업경영자협회가 우수 중소기업의 육성을 위한 상생협력 협조체계를 구축했습니다. 구본영 시장과 한국중소기업경영자협회 김송호 회장은 지난 25일 천안시청에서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상호 상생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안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맞춤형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한 교육사업 협력, 빅데이터 사물인터넷, 3D 프린팅 분야 등 스타트업 육성, 한중 기업 융합도시 건설 협력, 한중 교육협력단지 조성 협력, 중소기업 제품 구매 확대 및 신기술 신상품 개발 사업 협력, 취약계층 나눔 실천 등 사회공헌 사업, 기타 양 기관의 발전에 필요한 각종 사업의 공동 협력 등이 포함됐는데요. 특히 지역 청년들의 성공적인 사회 진출 지원과 우수 중소기업의 육성을 위한 체계적인 협조 체계를 강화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을 실현하게 됩니다. 한편 한국중소기업경영자협회는 중소기업청 산하 사단 법인으로 인가받은 협회이며 현재 전국에서 약 5천여 회원사가 가입해 활동 중입니다. 구본영 시장이 시의회 시정연설을 통해 역동적인 지역경제 육성, 수요자가 체감하는 복지행정 등 7개 분야 시정 운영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구본영 시장은 지난 20일 천안시의회 제189회 정례회에서 2016년도 예산안 제출에 따른 시정연설을 통해 시정운영 방향을 밝혔습니다. 분야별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역동적 지역경제 육성을 위해 SB플라자를 2017년 완공을 목표로 추진하고 웰니스 스파 임상지원센터와 중대형 2차 전지 시험인증 평가기관 구축, 수소연료 전지차 부품 실용화 등 신성장동력 산업을 집중적으로 키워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수요자가 체감하는 복지 행정을 위해서는 천안시 복지재단을 천안형 복지 모델로 구축해 더불어 살아가는 행복도시의 주춧돌이 되도록 하고 임대주택 2,500세대 보급, 남부복지관 건립 추진, 천안 어린이회관을 동남구청사 복합개발과 연계해 건립을 본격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안전도시 조성을 위해 재난안전체험관을 안전교육의 메카로 활성화시키고 방범용 CCTV 성능 개선과 지능형 시스템 도입 확대, 천안 아산 복합문화정보센터에 설치되는 도시통합관제센터는 범죄 예방은 물론 교통정보와 주정차 관리로 운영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누구나 살고 싶은 정주 기반 구축을 위해 국도 1호선 직산사거리 입체화 사업과 남부대로 지하차도 개설 공사를 계획대로 추진해 도심 정체 현상을 해소하고 동부바이오 산업단지 진입도로와 시도 21호, LG생활건강 일반 산업단지 진입도로 개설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천안역 신축을 포함한 역세권 활성화 방안이 정부 계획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하고 시내버스 노선 전면 개편과 마중버스, 마중택시 운행, 천안아산 시내버스 단일 요금제 시행 계획도 제시했습니다. 품격 높은 문화교육도시 조성을 위해 천안 흥타령 춤축제는 지역의 문화 브랜드로 키워나가고 문화특화지역 조성 사업을 통해 사람이 다시 돌아오는 원도심으로 변모시키고 능소화 박현수 테마길, 어사 박문수 테마길, 천안 역사문화 둘레길, 호국충절 솔바람길 조성 등 관광자원을 지속적으로 확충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속가능한 농업 발전을 위해 농산물 예약 직거래 활성화, 로컬푸드 유통시설, 농수산물 도매시장 현대화 지원, 농산물 신규 해외시장 개척 지원을 강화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대도시 행정 역량 제고를 위해 기업의 인허가 민원을 원스톱으로 처리할 수 있는 허가 민원과 신설과 사회경제적 지원 강화를 위한 조직 개편을 통해 새로운 행정환경 흐름에 적극 대처하고 전략적 인재 양성을 위한 전문 직위제 시행, 소통형 인사 시스템 구축 등 공감할 수 있는 인사행정을 정착시켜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천안시가 대한민국 인터넷 소통대상에서 소통 CEO 부문 대상과 기초자치단체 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지난 25일 서울 프레스센터에서 열린 제8회 대한민국 인터넷 소통대상, 대한민국 소셜미디어 대상 시상식에서 천안시는 소통 CEO 부문과 기초자치단체 부문 등 2개 영역에 대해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번 평가에서는 인터넷 소통지수와 소셜 소통지수 등 85개 항목을 평가 지표로 활용해 공정성과 객관성을 높였으며 1,200여 개 기업과 800여 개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수상자를 선정했는데요. 천안시는 지난 2009년 페이스북과 블로그 운영을 시작으로 2015년 뉴미디어 홍보팀으로 조직 개편된 이후 카카오스토리, 인스타그램, 유튜브 등을 추가로 개설했으며 시민과의 친밀도를 높이기 위해 SNS 대표 캐릭터인 꾸꾸를 개발하고 시민과 공무원 서포터즈 운영, 시민 눈높이에 맞는 감성 콘텐츠 제공 등으로 뉴미디어 환경에 신속히 대응한 점을 인정받았습니다. 대한민국 인터넷 소통대상 수상과 더불어 구본영 시장은 시정 목표인 시민중심 행복천안 실현을 위해 웹 기반과 모바일을 활용한 시민과 실시간 소통한 점을 높게 평가받아 공공부문 소통 CEO 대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천안시가 대한민국 인터넷 소통 대상과 소통 CEO 대상을 수상하게 된 것은 아주 매우 잘된 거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시민 여러분들과 SNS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시민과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행정을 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지난 10월에도 천안시는 문화체육관광부 산하기관인 사단법인 한국블로그산업협회가 주최한 제6회 2015 대한민국 블로그 어워드 시상식에서 공공부문 디자인과 UI 우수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천안시가 보건복지부의 읍면동 인적안전망 운영 공모에서 최우수 지자체로 선정됐습니다. 이번 공모는 읍면동 인적안전망 활성화를 통한 지역사회 의제 발굴과 사각지대 해소의 성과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읍면동 인적안전망 활성화 우수 지자체를 선정했는데요. 천안시는 30개 읍면동에 584명의 행복키움 지원단을 조직해 정기적으로 간담회를 운영하여 복지 사각지대 발굴과 지역복지 특수시책 발굴 추진에 힘쓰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 주민의 실정을 잘 파악하고 있는 1,015명의 이통장에게 복지 이통장증을 제작 배부하여 어려운 이웃을 발견해 도움을 주는 체계를 촘촘히 구축한 점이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요.
지금까지 열심히 활동해준 읍면동 행복키움지원단과 복지 이통장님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앞으로도 활발한 활동을 기대하고 있으며 각종 검침원들을 활용하여 복지 사각지대 해소에도 적극적인 노력을 펼치겠습니다.
인적 안전망 운영 공모에 따른 시상식은 12월 중에 있을 예정이며 포상금으로 2천만 원이 수여될 예정입니다. 천안시청 공무원 노조가 노사가 함께하는 아름다운 하루 사랑 나눔 바자회를 열었습니다.
지난 27일 천안시청 민원동 앞에서 열린 이번 바자회는 시청 간부와 직원들이 활용 가능한 물품을 기부하여 판매하고 수익을 만들어 어려운 이웃을 돕는 행사로 기획됐는데요. 생활 속 재활용품을 기부받아서 물품의 재활용, 알뜰한 소비문화 실천, 비용 부담 없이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의미 있는 사회공헌 활동으로 눈길을 끌었습니다. 특히 참가자들은 옷, 신발, 가방, 책, 자전거, 생활용품 등을 내놓았고 좋은 뜻을 함께하고자 판매 설치대를 빌려주는 단체, 물품을 기부해주는 기업, 따뜻한 음료를 판매하고 기부하는 기업도 함께했습니다. 천안시청 공무원 노조는 이번 행사가 일회성이 아닌 공무원의 사회공헌 활동으로 지역 주민과 함께 지속적으로 진행할 계획인데요. 이번 행사에서 얻은 판매 수익금은 천안시 복지재단에 기부하여 어려운 이웃 돕기에 활용됩니다. 다음은 생생정보입니다. 천안시가 신속하고 편리한 민원 처리를 구현하는 미러 디스플레이 민원 안내 시스템 시범 서비스에 들어갔습니다. 천안시 여성 장애인으로 구성된 희망나래 합창단이 제4회 유관순 음악제에서 동상을 수상했습니다. 천연기념물 제398호인 천안 광덕사 호두나무 후계목이 증식에 성공하여 2018년부터 본격 생산에 나섭니다. NH농협은행 천안시 지부는 어려운 이웃을 위해 연탄 5,000장을 천안시에 기부했습니다. 주식회사 펜믹스가 어려운 이웃을 위해 김치 100포기를 직산읍 사무소에 기탁했습니다. 다음은 채용정보입니다. 재단법인 천안문화재단에서 경영기획 사무원을 모집합니다. CR종합건축사 사무소에서 건축감리 기술자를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KSE에서 전자제품 제조기계 설치 및 정비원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우리 PNS에서 콜센터 상담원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지수 INC에서 공업기계 설치 및 정비원을 모집합니다. 이상 자세한 사항은 각 기업 전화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천안 지역에 다소 많은 양의 눈이 내렸는데요. 폭설 시에는 천안시의 대응만으로 한계가 있으므로 내 집, 내 점포 앞 눈 치우기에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천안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